차피디의 세차 방법 총 10분을 안 넘깁니다. 자, 고압 세차 20초, 그 다음에 폼건 10초 해서 이렇게 생크림 하숙생을 만들었고요. 잠시 뒤에 자, 폼건 마무리를 하고 고압 세차와 왁스 세차 마무리 중입니다. 자, 세차가 끝났고요. 이제 왁스 코팅 작업을 여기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clears throat> 뿌려주고 한 5분 정도 기다린 다음에 닦으면 끝입니다. 자, <clears throat> 세차가 1차로 끝나고 코팅까지 1차로 끝났습니다. 이제 2차 코팅을 해주겠어요. 끝났습니다. 차피디의 막세차. 나름 깨끗해요. 만족합니다.